요 신장이 주관하는 겁니다. 초조, 불안, 두려움. 자, 마음자리 적어볼게요. <clears throat> 이게 도통 코스면 마음을 버리고 지우고 이렇게 삭제하고 참회하면 요 자체가 마음은 무상해서 없는 겁니다. 그 없음을 알아버렸어요. 수용을 통해서. 자, 요거는 물숫자인데 그냥 단어 형태로 국어 측면에서 수용했어요. 받아들이고 합의됐어요. 마음은 없구나 하고. 자, 요 마음 편에서 없는데 이 마음이 없다라는 걸 알기 직전에 요 증상이 있습니다. 초조하고 불안해요. 두렵습니다. 인간은 몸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신으로 못 나요. 근데 그때 오늘 공부합니다. 몇 번만 더 초조하고 불안하고 두려울 때 그거는 도통이 있기 이전의 이벤트예요. 신이 주는 큰 선물이라. 초조하고 불안한 박수치고는 좋아해야 돼요. 와! 끝까지 갔다. 나는 마음 끝자리까지. 사람의 가짜 마음까지. 그래서 사람 마음 바닥까지 닿아버리면 거짓된 모순과 욕망의 집착이, 가짐의 패턴이, 고통의 뿌리가 닿아버리면 사람 마음이에요. 불안합니다. 초조하고 두려워요. 그리고 그걸 풀어버립니다. 무서워서. 그래서 절대로 인간이 신으로 부활을 못하는 거예요. 몸에 매여버려요. 그래서 몸을 못 이긴다. 이 몸을 주관하는 게 신장이라고. 초조, 불안, 두려움. 신장. 그래서 여러분들은 놀이공원에 가면 그게 있어요, 없어요? 공포의 체험지. 그때 전부 다 뭐 하는 게 뭐예요? 귀신 쪼가리들 이 밀어버리고 조명 쏘고 하잖아요. 왜요? 그때 여러분 신장이 쪼그라든다고. 왜요? 불안하고 무섭고 두려운 걸 주관하는 장기가 신장이라 쪼그라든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신장이 쪼그라드는 공포를 느낄 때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눈 감고 어둠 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지 속에, 어둠 속에, 미망 속에 가려버리면 영원히 무서워요. 가자니 갈 곳도 모르잖아요. 저게 미지의 세계. 아이들이 왜 물을 두려워합니까? 끝이 안 닿기 때문에 무서워요. 발끝이 되면 아이들은 놀아요. 호기심이 있어. 발이 어디까지 닿을지를 모르는 미지의 세계이기 때문에 무지, 모르는 세상이기 때문에 어둡고 무섭고 칙칙하니까 아이들은 물을 무서워해요. 목숨, 생명, 죽음 똑같아요. 왜 우울증이 옵니까? 낙이 없어서. 낙이 없기 때문에 우울한 거라니까. 낙이 없기 때문에 공황이 오는 거예요. 어찌 할 바를 모르니까. 그래서 정신병이 아니라 심리적인 장애예요. 심리적인 불안하고 초조. 그래서 공황장애, 우울증 환자들은 유튜브 보시면 저 따라 하시면 됩니다. 손바닥을 음과 양을 비벼요. 그래 놓고 초조 불안 두려움을 주관하는 신장에 손을 탁 댑니다. 그럼 온기가 싹 스며들어요. 그때 신장님 고맙습니다. 세 번만 해봐요. 전부 다 웁니다. 엉엉. 이 신장한테 한 짓이라고는 하나도 없거든. 무시하고 초조하고 불안하라고. 신장이 뭐예요? 물을 주관한다니까. 그러니까 요 기능을 예뻐하지 않으니까 어때요? 팅팅 불어요. 부종이 있다고 팅팅 분다고 이 기능이 저하되니까. 그러니까 어때요? 스트레스는 극에 달하니까 내 삶은 불안한 거. 그 자체예요. 내 삶은 내일은 두렵고 갈 곳도 없어요. 무섭고 초조한 거예요. 이 뭔 재미로 살아요? 그럴 때마다 비벼서 신장님 고맙습니다. 이래야지. 여 아프다고 병원 가서 주사 맞고, 요 아프고 어지럽다고 정신과 약 먹고, 어디 돈 줄 데 없어가 그런 데 주노. 자, 요렇게 정리하고 요 상태에서 이 물자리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곳에서 가장 큰 못이 어디예요? 민물이면 더 좋아요. 민물이면. 그러니까 강, 연못, 못 이런 게 어디 있냐고. 여러분 살고 있는 주소지에 가봐요. 부산으로 치면 낙동강입니다. 서울이면 한강이요. 요렇게. 그리고 제가 면세점 그거 꼭지 따줄 때 그거 1조 8천억짜리였어요. 정말 이런 무용담은 얘기 좀 선전 좀 얘가 해줘야 되는데 야, 안 하더라고요. 이 면세사업 제가 컨설팅 해줄 때 그 앞에 흐르는 물자리로 했다고, 뒤집게 했다고. 불가능한 걸. 물자리를 바꾸어서 했어요. 왜요? 물이 현대판 재물이거든. 이 재물, 물이 흐르고 나는 때를 물때라고 해요. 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때를. 없으니까 여러분 집 앞에 실개천이라도 흐릅니다. 요런 천이라 실개천, 또랑물이라도 흐른다니까. 그 물이 없으면 도시는 죽어요. 핏줄과 같은 거라. 근데 그 물이 전부 지하도로 들어가 버렸잖아요. 그래서 지하철이 흐르는 곳은 명당터입니다. 빌딩이 있고 세도 비싸고. 근데 차에 사람을 실어서 날라요, 안 날라요? 그 밑에 전부 전철이 흐르고 물이 흐른다고. 현대판은. 그래서 사람을 실어 나르는 곳이 전부 물자리처럼 굴을 파놨다고, 지하철을. 그래서 명당터가 사람이 웅기하는 곳이 명당터예요. 근데 그 웅기되는 터는 전부 물자리를 따라 이동한다고. 그래서 도읍지 정할 때도 그래서 여기에 내가 꼭지를 따는 겁니다. 확실하게. 내 본산이 부산으로 쳐볼게요. 금정산입니다.
그러면 주산이 어디지? 내가 사하구에서 토구를 정했으니까 사하구 앞에는 무학대사가 학이 날아가고 승천하는 걸 보고 승학산이라는 데가 있어요. 공부하는 곳. 제가 기도하던 곳. 자, 거기서 주산이 승학산이 되는 거예요. 부산 버전으로 치면 거기서 좌측으로 45도 틀어버리면 물자리가 어디 되냐고. 용이 들락거리게 봉골짜기가 바로 낙동골짜기가 됩니다. 부산에는 사하구에 보여요. 승학산에서 물자리가. 그래서 요거를 알고 있는 자들이 용신을 다, 어통은 용신 없으면 안 돼요. 그리고 천도의 권능도 용을 타내야 됩니다. 그래야 용이 천도의 권능을 역사합니다. 이게 개벽쟁이들의 기본형이라고. 자, 근데 여러분들이 봉골짜기를 낙동강인 거 알고 있는 거하고 내하고 뭔 상관이 있노? 내 인생하고. 알아봐요. 불변의 자리는 변하지 않는 진실이라니까. 그걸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은 진일이 찾아와요. 신선들이. 이놈이 이거를 어떻게 알고 있노? 이 버전이에요. 도대체 얘가 인간 군상인 시커먼서 얘가 집착덩어리 업식인데 왜 알고 있노? 그때 제 이름 두 번만 팔아버려요. 노천 선사님이 가르쳐 주던데요. 언제? 지리산에서 선단도인법 공부할 때요. 이러면 그 다음 관문을 들어갈 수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만 누릴 수 있는 호사고 백이라고. 실제로 여기도 있습니다. 제 이름 대갖고 문 열고 들어간 친구들도 있어요. 자, 요렇게 정리할게요. 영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장을 주관하는 곳이 위에 머리 백회 뒷골입니다. 위에. 뒷골하면 여긴데 말고 정정할게요. 위에. 앞에 전두엽, 뒤에 두정엽. 여기가 신장 라인이에요. 색깔은 검은색이고 앞머리는 청정이에요. 간기운입니다. 간이 목청이거든. 목, 오행상. 그 다음에 목은 청색이라고. 그래서 간에 열증이 있으면 앞에 머리 여기를 가볍게 때려주면 열은 저절로 내려가요. 또 심상의 공부로 언염수련할 때 앞에 이마를 요렇게 그리면서 간에 열증이 있을 때 다리를 펴고 하면 더 좋겠죠. 등은 지대고. 그때 앞이마를 상상으로 시원하게 청정하게 맑아지는 그거만 상상으로 그려줘도 간의 열증은 그냥 없어져요. 그리고 알고만 있으세요. 그러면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소멸되고 이렇게 오늘도 공부 중일 거잖아요. 사라지는 접점이 있다고. 그게 구역질. 요렇게. 이 구역질이 뭐예요? 여러분 몸이 정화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예요.
구역질, 그 다음에 미식거림 이런 거, 욕지기 이런 거 있잖아요. 또 욕지기는 진짜로 욕이 포함됩니다. 그 다음에 쌍욕 이런 거. 여러분 세포가 부딪히는 거예요. 세포가 탁탁탁탁탁 파동 자체가 조잡하고 튀는 게 강할수록 밖으로 뛰쳐나가. 이걸 우리는 일명 마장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마장은 있어요, 실제로. 있는데 여러분들이 경영을 못해서 그렇죠. 오늘 공부할 때 이렇게 납니다. 구역질도 나고 욕도 나오려고 막 뛰쳐나가고 싶고 짜증나고 막 올라와요. 피가 정화되면서 맑아지면. 두 번째는 요것을 지나가고 나면 보따리가 나와요. 요렇게. 보따리 색깔은 무조건 까매요. 아니면 색을 맵니다. 육두문자를 날리면 여러분은 저한테 한턱 쏘셔야 돼요. 여기 잔치벌레 밥 한 그릇 사셔야 돼요. 여러분이 몸 갖고 온 스스로 천도를 끝내버린 거예요. 업장을. 몸 갖고 온. 이때 작은 상이 무너져요. 이때 붕 뜨면서 2시간에서 6시간 자기가 사라진 듯한 느낌과 깃털처럼 가벼움이 찾아와요. 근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얘기할 때 10초에서 40초 정도 간다고 하거든. 초보자들도. 이건 여러분들이 상이 있어서 그래요. 근데 고참들은 상을 끊고 이 공부를 하기 때문에 훨씬 더 10분, 20분 이렇게 길어지는 거예요. 자기가 소멸돼. 붕 떠요. 뜨면은 여러분이 알아요. 몸이 이때 없어요. 머릿속은 비어버려서 내장도 다 비어요. 이때 없는 존재인데 거기서 발보리심, 부처 자체가 튀어나온다고. 이때 또 유튜브 시청자분 튀어나온다 이때 헷갈리지 마요. 여기서 막 헛떡 튀어나오는 이런 거 아니에요. 그 자체가 돼뿐다고. 근데 그 전에 이 보따리를 들고 나오기 직전의 기운들이 여러분들을 초토화시킵니다. 무조건 끌고 나가요. 공부 못하게, 게으르고 나태하게. 그래서 귀에서 속삭이기 시작해요. 자, 공부 시작합니다 하고 죽빛 하나, 둘, 셋 시작하면 귀에 대고 올라가라. 그러면 이때까지 그 인습에 여러분들은 질이 나 있거든. 그랄까 그래요. 안 그래도 허리도 아픈데 10분 뒤에 올라갈라 그랬다고 타협해버려요. 근데 또 한편에서 주인공이 싸워요. 여러분을 지켜주는 보령이 있거든. 진짜로 밝은 빛이 올라가지 마라. 니는 할 수 있다 하고 Yes, I can 하고 딱 심어줘요. 근데 또 더 강력한 마장이 요쪽 귀에도 안 하고 그러면 다리라도 펴라. 다리 쫙 펴요. 허리 지대라. 지대요. 자라. 그럼 잡니다. 자고 그럼 옆에서 눈치 보이거든. 그다음 다 깨요. 그러면 창피하기도 하고.
괜찮아요. 자도 여기서 자라니까. 타협하지 말고. 그건 비급한 거예요. 비급함에 물들면 역사가 기록을 해요. 여러분 양심이. 자, 올라갑니다. 여러분 양심이 이래요. 15분 버티고 올라가는 패배의식에 쩔은 비급한 놈 하고 기억을 해본다고. 여기 와서도 발보리심을 일으키고 구도심을 일으켜 왔어도 분별하는 놈 하고 기록을 해본다. 그때 여러분 기록되는 이 순간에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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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도인학교입니다. 천신들이 있고 지신들이 있다고. 인신들이 있고, 여러분 인신은 여러분 몸인데 그거를 여러분이 경영을 못하니까 조상신들이 개입을 해요. 내 새끼야, 내 후손아, 내 자공아, 내가 도와주마. 닦은 분들은. 근데 못 닦은, 해탈 못한 조상님들은 여러분들하고 엉켜버려요. 기마간에. 파동이 같으니까 조잡하고 졸렬하니까 같이 살아버려요. 살림을 여러분, 요 인신은 수행적 조건만 맞춰주면 이게 영혼이거든. 여러분 영혼이 천신 도인학교로 등록이 됩니다. 그때 여러분 영혼은 다리 한번 펼 때마다 여러분 영혼은 구박덩어리 돼요. 학교에서. 시간이 조금 지체됐는데 요거 꼭 기억하십시오. 살한 곳. 그분들이 1, 2, 3, 4, 6, 8 중에 한 텍스트를 부여받습니다. 1번이 묘향산이에요. 묘향산. 1번이 북한에 있는. 2번은요. 얘기 다 해줬죠. 3번은, 4번은, 6번은 가지산, 8번은 지리산, 4번은 모악산, 3번은 태백산. 다 말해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태백산 찍고 저 찾아오는 거예요. 자기도 이유도 몰라요. 여기 오면은 2할 정도가 18 중에 2할 정도가 태백산 기운입니다. 할머니든 아저씨든 누이든 옵니다. 여자든 남자든 학생이든 오면 태백산이 2명이 있다고 10명 중에. 어디서 오셨어요? 태백산에서 기도하다 왔어요. 자기도 몰라요. 태백산을 왜 가는지. 자기 영적인 혼이 당겨서 지맥을 밟고 오는 거예요. 순화시키려고. 그래서 지리산은 온갖 지맥을 종합 아티스트를 만들어 주려고 학교 같은 곳이라서 다 받아줘요. 여기는 도인 신명 학교가 있는 실상에 진짜 문이 있으므로 지리산이잖아요. 이상하고 귀한 문이 있는 산이라. 그리고 제가 사랑방 방장님 통해서 홍익인간 이화세계는 이런 것하고 FM들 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많이 지지해주고 시간이 조금 흘렀어요. 요거 꼭 기억하세요. 요 버전. 알고만 있으세요 지금. 그리고 알고 있다가 작업을 하든 게임을 하든 합의를 하든 그건 여러분 텍스트로 요 선단도용법으로 집에서 열심히 하든 여기 등록을 하든 집에 가서 예습 복습을 하든 그건 알아서 하시고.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